안녕하십니까. 최강피트생물 엄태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효에 대해서 보도록 하죠. 자, 발효는 산소가 없을 때 혐기성 대사에 해당이 되고요. 장소는 이제 세포질에서 일어나는 게 특징입니다. 원인은 산소가 없거나 부족할 때 해당 과정을 지속하기 위해서 NAD 플러스는 계속적으로 재생을 해야 되죠. 그래서 재생을 하기 위한 대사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이때 이제 최종 전자수용체는 산소가 아닌 유기물을 이용한다라고 하는 게 중요해요. 산소가 아닌 유기물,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피루브산이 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아세트알데히드 이런 애들이 어때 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발효의 어떤 종류는 생성물의 종류에 따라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최종 산물이 알코올이 만들어졌을 때, 에탄올이 만들어졌을 때 에탄올 발효 혹은 알코올 발효라고 얘기를 하죠. 이 알코올 발효가 이제 산소 한 분자가 들어가서 만들어져 가지고 만들어지는 그 다른 어떤 발효도 있는데, 그런 경우를 이제 산화 발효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산화 발효는 아세트산 발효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일반 생물학에선 알코올 발효하고 젖산 발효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알코올 발효는 보통 이제 효모가 어때 이 대사를 수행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효모가. 반면에 이제 젖산 발효 같은 경우는 뭐 젖산균이나 혹은 인간의 골격근에서도 일어나죠. 이게 혐기성 조건에서. 그러면 인간의 골격근에서 혐기성 조건이 일어날 때는 어느 때냐? 골격근이라고 하는 장소 자체의 어떤 특징을 보게 되면 다른 조직보다 산소가 굉장히 풍부한데도 불구하고 혐기성 조건을 갖고 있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뭐냐면 운동을 굉장히 심하게 할 때예요. 그죠? 그래서 이 산소가 없거나 부족하다라고 하는 이 측면에서 이제 이 문장에서 보게 되면은 없다라고 하는 거는 절대 혐기성 조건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런 그 절대 혐기성 조건에서 이런 어떤 발효를 수행하는 이런 세균 같은 경우는 산소에 굉장히 저항성이 없는, 산소에 대한 어떤 민감도가 높은, 산소의 감수성이 매우 높은, 산소의 어떤 그 내성이 없는 이런 어떤 세균을 절대 혐기성 세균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부족하다라는 얘기는 원래 이제 호기성 대사를 하는데 인간의 골격근처럼 효모처럼, 그죠? 부족할 때, 산소가 부족할 때는 어쩔 수 없이 혐기성 대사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이런 조건을 우리는 조건부 혐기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뭐 간단하게 보시게 되면은 알코올 발효 과정이 지금 나왔는데, 자, 발효에 대해서 잠깐 정리를 <clears throat> 발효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잠깐 해보게 되면은 첫 번째 알코올 발효가 있어요. 알코올 발효. 이 알코올 발효를 우리는 다른 말로 에탄올 발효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호흡기질은 일단 포도당을 이용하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발효는 해당 과정은 똑같이 일어난다고 볼 수 있어요. 그죠? 그럼 두 분자의 피루브산이 만들어지고 이 과정에서 기질 수준의 인산화 과정을 통해서 EATP가 만들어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글리세랄데히드 3인산 탈수효소에 의해서 두 분자의 NAD 플러스가 들어가서 두 분자의 NADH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이제 산소가 있는 조건에서는 이게 이제 미토콘드리아 내부로 셔틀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지만 이 피루브산이 산소가 없는 조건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 피루브산 대사산물 자체가 이 NADH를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산소가 아닌 다른 유기물이 최종 전자수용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알코올 발효는 이 과정에서 이 피루브산 자체가 이제 탈탄산 반응이 일어나요. 그때 이제 두 분자의 CO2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일단 중요하고요. 그죠? 이 피루브산은 이 과정에서 두 분자의 아세트 알데하이드가 됩니다. 알데히드가 되고요. 그죠? 이 아세트 알데히드가 자, 두 분자의 NADH가 갖고 있는 전자를 받습니다. 그러면 NAD 플러스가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다시 얘는 해당 과정으로 돌아가서 해당 과정을 계속 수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이제 최종 산물은 에틸알코올이라고 하는 에탄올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알코올 발효의 어떤 생성물은 이산화탄소와 에탄올이 어때 만들어지는 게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알코올 발효에 이용할 수 있는 어떤 그 발효 종류는 알코올 발효를 이용한 게 술을 만들거나 빵을 만들 때 이스트라고 하는 어떤 효모를 이용하죠. <clears throat> 효모가 수행하는 어떤 대표적인 발효가 이제 알코올 발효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죠? 자, 두 번째는 젖산 발효가 있습니다. 젖산 발효.
자, 젖산 발효는 좀 더 간단한데요. 자, 포도당이 두 분자 이제 피루브산 되는 해당 과정을 거침으로 인해서 2ATP가 만들어지고 똑같이 2배 NAD 플러스가 들어가서 NADH가 되는 거. 이 대사는 똑같이 일어나는데, 자, 이때 이제 피루브산 자체가 최종 전자수용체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때 이제 피루브산이 전자를 받아서 NAD 플러스가 다시 재생이 됨으로 인해서 이때 만들어지는 애가 젖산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때 물론 뭐 젖산 탈수효소가 관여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최종 전자수용체가 아세트알데히드, 알코올 발효에선, 그 다음에 젖산 발효에선 피루브산 자체가 최종 전자 수용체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소가 아닌 다른 유기물이 여기서 최종 전자 수용체를 어떻게 수행을 한다. 산소가 없는 조건에서 이런 경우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발효라고 얘기하는 거죠. 학교 다닐 때 여러분들 이제 무기호흡과 발효를 동일시해서 배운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실제로 근데 무기호흡과 발효는 동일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거든요. 잠깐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일단 산소를 이용하는 유기호흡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기호흡이 있고요. 크게 이제 발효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의 어떤 그 특징을 제가 보게 되면, 최종 전자 수용체. 모든 호흡 과정에서 최종 전자 수용체는 유기호흡은 산소죠. 발효는 유기물이라고 얘기했죠. 산소가 아닌. 자, 근데 무기호흡은 뭐냐면은 산소가 아닌 무기물이에요. 황과 같은. 예를 들어서 이제 황도 전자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리고 이제 전자전달계의 작동 여부를 보게 되면은 유기호흡은 당연히 일어나고요. 무기호흡도 일어납니다. 그죠? 최종 전자수용체가 황일 뿐이에요. 반면에 발효는 없어요, 이게. 이건 해당 과정만 일어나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해당 과정만 일어나는 게 특징이다. 그래서 유기호흡과 무기호흡은 에너지 효율이 같을 수가 있지만, 그죠? 엇비슷할 수 있지만 발효는 이거보다 훨씬 더 현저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때 이제 최종 전자 수용체 산소가 반응을 했을 때 만들어지는 일종의 대사 산물이 있겠죠. 산물이 있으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이 만들어지는 거에 반면에 얘 같은 경우는 황화수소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황화수소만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 이런 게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죠? 자, 그러면 다시 자, 알코올 발효의 과정을 제가 보게 되면은 이 글루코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포도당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 포도당이 해당 과정을 통해서 기질수의 인산화 과정을 통해서 EATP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NADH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거. 자, 이때 이제 피루브산이 만들어져요. 두 분자의 피루브산이 만들어지고요. 이 피루브산이 그 다음 과정에서 탈탄산 반응이 일어나죠. 탈탄산 반응을 통해서 이산화탄소가 방출이 되고 나서 만들어지는 애가 아세트 알데히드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아세트알데히드가 여기서는 최종 전자 수용체로 작용을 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이 아세트알데히드가 NADH가 갖고 있는 전자를 다시 받음으로 인해서 이 NAD 플러스가 다시 해당 과정으로 진입할 수 있는 거죠. 즉, 얘를 재생하기 위해서 이 아세트알데히드가 최종 전자 수용체 역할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때 만들어지는 결과물이 에탄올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그 과정을 수행하는 애가 누구라고요? 이스트, 효모가 그 반응을 수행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젖산 발효도 비슷한데 똑같이 이제 포도당이 glycolysis라고 하는 게 해당 과정이고 기질순의 인산화 과정을 통해서 EATP가 만들어지고 ENADH가 만들어지는데 그때 만들어진 이 피루브산이 최종 전자수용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NADH가 NAD 플러스가 되면서 얘가 환원이 됩니다. 환원이 됐을 때 lactate라고 하는 소위 젖산이라고 하는 산물이 만들어지죠. 그죠? 그래서 젖산균이나 인간의 골격근 대사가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호흡기질이 우리가 이제 탄수화물 계열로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근데 탄수화물이 아닌 지방과 단백질도 우리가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다라고 하는 정도는 아실 거예요. 그죠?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자 이거죠. 일단은 탄수화물은 일단 녹말이 가수분해 과정을 통해서 소화 과정을 통해서 포도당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혹은 글리코젠이 포도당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이제 해당 과정을 통해서 이제 피루브산이 만들어지고, 피루브산이 이제 활성 아세트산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아세틸 코에이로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 과정이 바로 뭐냐면은 피루브산 산화 과정이에요. 피루브산 산화 과정을 통해서 이제 acetyl CoA가 만들어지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TCA 회로로 넘어가고 전자전달기로 넘어가는데, 정리를 하자면 미토콘드리아 기질에서 일어나는 반응이고, 요거는 미토콘드리아 내막에서 일어나는 반응이다. 그래서 다량의 ATP를 만들 수 있는 일종의 이제 유기호흡 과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자, 지방을 요게 이제 먼저 고갈이 되고 이제 지방을 쓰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지방을 쓰게 되면, 자, 지방이 이제 가수분해가 됐을 때 글리세롤이라고 하는 알코올과 에너지 함량이 많은 지방산이 만들어지죠. 에너지량이 많죠, 얘는 탄소 골격이 많기 때문에. 자, 글리세롤은, 그죠? 글리세롤은 산화 과정을 통해요, 이때. 그래서 이때 뭐가 만들어지냐면 DHAP가 만들어지고 해당 과정 중간으로 들어갑니다, 얘가. 해당 과정 중간으로 진입을 해서, 자, 피루브산으로 어때 진행을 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는 피루브산 산화 과정과 TCA 회로가 전자전달계에 일어나는 건 똑같고요. 똑같고요. 자, 반면에 이제 지방산 같은 경우는 acetyl CoA로 어떻게 전환되는데, 얘가 이제 탄소수가 두 개거든요. 지방산 만약에 갖고 있는 탄소가 20개라고 한다면 이때 acetyl CoA는 몇 분자가 만들어질까요? 10분자가 만들어지겠죠. 요 과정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 베타산화 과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베타산화. 베타산화 과정을 통해서 acetyl CoA를 많이 만들어주고 이게 TCA 회로로 들어가고 전자전달계로 진입을 한다는 얘기예요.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이 지방산은 해당 과정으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죠.
해당 과정은 진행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반면에 이제 지방이 다 고갈되게 되면은 원래 써서는 안 되는 단백질을 에너지원으로 쓸 수밖에 없는데, 자, 단백질을 가수분해해서 아미노산을 만들어주죠. 근데 아미노산은 아미노기가 있기 때문에 이 아미노기의 독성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 과정 탈아미노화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미노기가 떨어지게 되면 이때 만들어지는 물질이 바로 뭐냐면 유기산이에요. 그 유기산은 TCA 회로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세틸-CoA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피루브산과 같은 해당 과정의 어떤 산물로 들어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해당 과정에도 잠깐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세틸-CoA나 TCA 회로의 다양한 어떤 유기산으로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서 만들어질 수 있는 NADH나 FAD가 전자전달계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이제 ATP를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주의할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지방분해 산물 중에서 지방산은 해당 과정에 진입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반드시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죠? 자, 그럼 이제 단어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세포 내에서의 산소기체의 역할은 이라고 나왔죠. 이 세포 내에서의 산소기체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최종 전자 수용체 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그 대사가 바로 뭐냐면 미토콘드리아 내막 대사고, 그 내막 대사는 전자 전달계 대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따라서 이거 틀렸고요. CO2의 생성하고 상관이 없고요. ATP의 생성은 직접적으로 하는 건 아니죠. 호흡사슬로부터 전자를 수용한다. 이게 바로 정답이 되겠네요. 포도당과 반응을 해서 물을 분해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정답은 따라 4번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2번 산화와 환원은 이라고 나왔죠. 그죠? 단백질의 획득과 손실을 수반한다. 이게 아니고 전자의 이동이랑 상관이 있는 거죠. 그죠? 전자의 상실로 정의가 된다. 둘 다 흡열 반응이다. 항상 같이 발생한다. 중에서 전자의 상실이라고 하는 거는 산화 환원을 모두 설명할 수 없고요. 얘는 산화만 설명할 때 쓰이는 거죠. 그죠? 둘 다 흡열 반응이다. 산화가 발열 반응이고요. 환원이 흡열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항상 같이 발생을 한다. 요게 괜찮겠네요. 그죠? 유산소 조건하고 상관없이 산소가 있는 조건이나 없는 조건이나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도 틀렸습니다. 정답은 4번이 정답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NAD 플러스라고 하는 거는 탈수소 조효소라고 얘기했었죠.
자, 일종의 소기관이 아니고 효소의 한 부분이고요. 단백질이 아니고요. 비단백질이고요. 미토콘드리아 내에서만 존재하고 있는 게 아니고 미토콘드리아 내에서도 있고 그 다음에 해당 과정이 일어날 수 있는 세포질에도 있죠. ATP 일부이다? 아니죠. 에탄올을 생성하는 반응에서 생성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죠? 따라서 5번 괜찮겠네요. 아시겠죠? 그죠? 자, 5번. 발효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고 세포질에서만 일어나죠. 세포질에서만. 자, 동물세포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효모 같은 균류, 그죠? 균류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 세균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틀렸습니다. 그죠? 산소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맞고요. 젖산을 필요로 한다. 젖산 발효라고 하는 게 있죠. 젖산 발효 같은 경우는 젖산을 필요로 하는 게 아니고 젖산을 생성하기 때문에 이건 말도 안 되고, 해당 과정은 공통적으로 진행이 되죠. 해당 과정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차단한다라고 하는 거하고는 상관이 전혀 없습니다. 정답은 3번이에요. 6번 피루브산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피루브산은 해당 과정의 최종 산물이다. 괜찮고요. 피루브산은 발효 과정에서 환원될 수 있다. 젖산 발효 같은 경우는, 그죠? 젖산 발효 같은 경우는 피루브산이 최종 전자 수용체죠. 최종 전자 수용체. 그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피루브산은 아세틸코에이의 전구체이다 라고 나왔어요. 그죠? 요거는 여러분 피루브산 산화 과정을 통해서 일어날 때, 그죠? 이런 아세틸코에이가 될 수 있는 거죠. 피루브산은 단백질이 아니고 유기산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피루브산은 3개의 탄소 원자를 갖는 거 맞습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2번과 3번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그죠? 따라서 여기서 4번이 틀렸기 때문에 4번이 정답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9번 볼게요. 자, 발효와 비교해서 포도당 대사의 유산소 경로가 생성하는 것은, 포도당 대사의 유산소 경로가 생성하는 것은 더 많은 ATP, 그죠? 괜찮고요. 피루브산, 중간대사 산물이죠, 이거는. 그죠? 그리고 이제 발효하고 유산소 호흡에서 피루브산은 공통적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죠? 공통산물이죠. 그죠? 자, 미토콘드리아에서 퍼내기 위한 더 적은 양성자 아니죠. 더 적은 CO2. 자, 얘가 유산소 경로는 더 많은 CO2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양성자 펌프도 많이 일어나요. 그죠? 자, 더 많은, 이게 오타가 났는데, 더 많은 산화된 조효소, 뭐 상관없죠. 정답은 따라서 1번이 정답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죠? 자, 이렇게 우리가 단어 문제까지 봤고요. 그죠? 다음 시간에 광합성과 광호흡에 대한 수업에 대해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광합성에 대한 대사도 물론 중요하지만 광호흡에 대한 대사도 물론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둘 다 꼼꼼하게 비교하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감사합니다.